안녕하세요. 튜니스트입니다. 오늘 알아볼 머플러 튜닝 제품은 준비엘에서 런칭한 고성능 수입차 배기 튜닝 브랜드 브릴란테 튜닝 인증 가변 배기 제품입니다. 브릴란테 제품은 고성능 수입차 배기 튜닝 제품으로 제작 출시되었는데 대부분 튜닝 인증 제품이기 때문에 구조 변경을 하지 않아도 되는 배기 튜닝 제품입니다. 국토부와 교통안전공단, 한국튜닝협회의 인증을 받은 소음기로 장착만으로 합법적인 튜닝을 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 동봉된 인증 스티커만 등록증에 붙이기만 하면 자동차 검사를 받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온라인 인증도 해야 하는데 이는 귀찮을 수 있기 때문에 튜니스트가 직접 해드리고 있습니다. 장착 인증 같은 번거로운 건 모두 튜니스트가 알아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준비엘 인증 배기 브릴란테 인증 배기 제품은 리스 차량과 장기 렌트 차량 배기 튜닝에 정말 좋습니다. 캐피탈사 승인 없이 배기 튜닝을 할 수 있어 합법적인 튜닝 작업을 있습니다. 오늘 장착을 한 차량은 BMW G20 320i 차량입니다. 브릴란테 인증 제품은 차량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인증된 제품이라고 해서 배기음이 작거나 하지 않습니다. 일반 튜닝 제품과 동일한 배기음이 연출이 되어 상당히 큰 배기음 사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변 배기로 제작되어 두 가지 배기음 세팅이 가능합니다. 밸브 off에서는 순정과 같은 조용한 배기음이 나오게 되고 밸브 on에서는 중저음의 튜닝 배기음이 크게 잘 나오게 됩니다. 배기음은 필요에 따라 리모컨으로 쉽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때와 장소 상황에 따라 배기음을 조절해 사용하시면 편리한 튜닝 배기음 사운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출력 상승 효과는 인증 제품을 장착을 하면 터보가 더 빨리 회전할 수 있는 엔진 환경을 만들 수 있어 출력 상승 효과가 매우 크게 작용을 합니다. 인증 제품은 대한민국에서 인증한 제품이기 때문에 자동차 제조사에서 인정한 warranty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준비엘 인증 배기 브릴란테 인증 배기 장착은 역시 튜니스트가 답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튜니스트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You don't have to love me, you don't have to like me.